경주거리 1400m 혼합 3등급 11경주 출발했습니다.
2월 25일 일요일 서울 11경주 현장 속보입니다. 경결이 1400m 혼합 3등급 연령 핸디캡 총 12마리 시작을 던졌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의 마지막 경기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끝장 승부가 되겠습니다. 이번 청수역을 9주 만에 출전시켰지만 힘없이 말라는 게 내용입니다. 조교는 더 좋아졌고 사이즈가 여기서 뛴 사이즈하고는 틀린 사이즈였죠. 이제 12월 23일 토요일날 저희는 문학 직후에 청수역을 승부 경주로 메인 승부 주적을 때려 먹었어요. 15.8배 빵이 이렇게 20몇 배가 나왔는데 30몇 배인가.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이번 청수역을 알지 않습니까? 여기에 8번 마이티싱도 연휴 3차 왔는데요. 전경주는 그냥 가는 대로만 탔던 겁니다. 가는 대로만 타고 그 가능성을 보고 이번에 아치를 제대로 만들어 놓고 천하의 안토니오가 직접까지 조기까지 하면서 성수마방에서 승부수 막건 이 사이즈 강하게 나옵니다. 정리할게요. 마지막 11경주 메인 승부입니다. 2번 8번 한번 강한 승부입니다. 2번 8번, 2번 8번 배당 좀 내려갈 것 같은데요. 2번 8번 이대로 이 정도 배당만 되면 진짜 진짜 좋겠습니다. 우리 메인 승부인 만큼. 제발 좀 바람 좀 불 잡으면 2번 8번, 2번 8번, 2번 8번, 2번 8번, 2번 8번 한번 강하게 승부 보시고 1번 놓고 2번 8번 복승삼으로 간단하게 맞춰가면서 마지막 서울 11경주 메인 승부 모든 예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대단히 수고하셨고 고맙고 감사드리면서 이종훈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8번 간격이 좁혀지고 있습니다. 8번 마이티싱의 바깥쪽 2번 청수역을 따라잡고 있습니다. 8번 마이티싱이 선두로 2번 청수역이 2위, 1번 행복을 찾아가 3위로 8번 2번 1번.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배팅 승부사 이종운 인사드립니다. 2017년 3월 2일 금요일 이종훈의 경마방송 UC방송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지난주 설날 지나고 나서 첫 주다 보니까 좀 제가 뭐 긴장을 좀 했었는지 금요일날 토요일날 조금 약간 실각을 했어요. 실기를 좀 했다가 일요일날 뭐 남들도 다 잘 맞췄어요. 솔직히 남들도 잘 맞춘 거 맞습니다. 하지만 저도 잘 맞췄죠. 저도 잘 맞췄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남이 잘 맞춘 건 소용이 없다. 남이 9를 맞히든 10배를 맞히든 20를 맞히든 전병을 다 맞히든 소용이 없다. 우리가 잘 맞춰야 된다. 내가 잘 맞춰야 된다. 당신과 내가 이겨야 된다. 그게 경마고 그게 도박입니다. 자, 이번 주도 지난주와 똑같이 이제 상세를 탔으니까 확실하게 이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게 뭐 있어요? 솔직히 도박이 경마가 여러분들 경마하는 이유는 딱 돈 따려고 한 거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돈을 딸 수 있게끔 이번 주도 준비를 좀 많이 해놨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제가 제주도에서 좀 일을 좀 보고 있는데요. 자, 최선을 다해서 최상의 성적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저를 믿고 따라오면은 결코 경마는 어렵지 않다. 이종이를 믿고 따라가서 이종이가 배팅하라는 대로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말고 쉬라면 쉬고 따라만 오면 좋은 결과를 함께 할 것이고요. 또 항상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방송 해드리잖아요. 어떤 내용, 하루 경마의 흐름, 그 다음에 충마 뭐 그런 것을 서서히 매일은 못 보내요. 매일은 못 보내고, 솔직히 저도 이제 이것도 좀 해야 되고, 뭐 일도 해야 되고, 우리 060도 해야 되고, 문자도 해야 되니까 다는 못 보내지만 그래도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아니면 두 번이라도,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내용 있을 때마다, 내용 있을 때만이라도 한 번씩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은혜에 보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지난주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설날 지나고 첫 마수거리 잘했습니다. 성적도 좋았고, 특히 마지막 경주 제가 방송에서도 떠들고 현장에서도 떠들고 텍스에서도 떠들고 파이팅싱 그냥 온다. 2번 1번 순서대까지 8번 2번 1번 2번 8번 1번 1, 1, 8 딱 세 마리만 여러분들에게 현장에서 추천했습니다. 딱 세 마리만 뜁니다. 그것도 삼복승 기본 한방, 삼복승 기본 한방 했고요. 2번 8번 강하게 한방, 축이기가 아니라 8 이길 수 있다. 8번 2번 2번 8번 오직 한방, 오직 한방 때려드렸고, 1 놓고 2번 8번 복승보다 3복승 쪽이지만은 바착하고 보험 처리했고, 근데 보험 처리가 아니라 보너스까지 챙겼습니다. 짭짤하더라고요. 삼복승도. 이게 경마고 이게 도박이고 이게 좋은 거죠. 초반부터 좀 이겨놨는데 마지막 라스트 메인 승부에 제대로 한방 때려드리면 그게 돈 되는 겁니다. 배당이 마지막에 너무 바람이 불어서 제가 음성에서 떠들었잖아요. 지금 음성도 한번 제가 광고할 건데 배당판이 이대로 멈췄으면 좋겠는데 멈추지 않고 대끼리가 바뀌더라고요. 아, 좀 안타깝더라고. 2번 8번 8번 2번이 대끼리가 바뀌어버렸어요. 그건 좀 아깝더라고. 한 6, 7배 좀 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겼을 때 힘을 실어주는 메인 승부는 돈이 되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기다리시면은 제 음성 잘 듣고 조용히 있다가 한방 사시면은 지난주와 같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한 거를 좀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3월달 들어서 첫 번째 경마일인데 지난주 제가 좀 기분 좋게 출발했기 때문에 이번 주는 마음 편하게 경마할 수 있어서 저도 마음이 편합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조금 변했죠? 좀 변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소식은, 제주도는 차명마주권 때문에 지금 조교사 20조 조교사가 좀 옷을 벗게 됐고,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상혁이하고 양희진은 원래 뭐 이제 또 잘렸다고 봐야죠. 어쨌든 그만뒀고, 나머지 조교사들이 벌금을 맞았는데 차명마주들 건이 나쁜 건지 좋은 건지 그거는 좀 지나봐야겠지만, 하여튼 마주들이 조교사는 경마장에서 좀 그걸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무나 솔직히 외국처럼 돈만 있으면 말 사서 넣으면 되는 거니까 알아서 하는 거거든요. 하여튼 서로 편하게, 자기들 편하기 위해서 좀 관리하는 것은 조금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윤덕상 조교사는
얘는 열심히 하는 애인데 좀 아깝습니다. 안타깝고요. 어떤 빨리 좋은 항소한다고 하니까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지난주 이제 제주경마 소식은 그렇고요. 서울경마는 이제 양희진이하고 그다음에 이상혁이는 그만두었다. 옷을 벗게 되었다. 자, 부산에서는 또 관리사 하나가 또 그만뒀고요. 어떤 재정위원회 열려서 이리저리 이런저런 소식이 2월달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3월달부터는 즐겁고 좋은 일만 여러분들에게 함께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부산경마가 한 경주 줄었죠. 10개 경주합니다. 1경주부터 10경주까지 10개 경주를 펼쳐지고, 제주경마는 아직까지 이제 1경주부터 5경주까지 5개 경주를 펼쳐지는데요. 오늘 부산경마 승부처는 부산경마 2경주의 첫 승부를 드릴게요. 2경주, 그 다음에 5경주, 다음 7경주, 9경주, 제주경마 4경주, 5경주, 총 6개 승부처를 좀 더 일반 경주 1경주부터 10경주까지 좀 더 강하게 한번 배팅할 수 있는 경주가 부산경마가 2, 5, 7, 9, 9, 제주경마가 4경주, 5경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경마방송 이종훈의 UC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경주리 3m고요. 국산 6등급 3세 결정 총 9마리 출전했습니다. 이제 이번 주부터 지난주까지는 이제 마필들이 한 주씩 있다 보니까 적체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부터 서서히 좀 풀어지고 있고, 자, 월초에 강한 마방들이 있고 월말에 강한 마방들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월초에 강한 마방들은 상금벌이가 여유가 있는 좀 승수가 많은 마방들이 월초에 승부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월말에 승부를 많이 하는 마방들은 진짜 가진 자산이 없다 보니까 애들 월급도 주고 그래야 되니까 월말에 최선을 다하고 최강국을 펼치는 것, 그런 것이 좀 마방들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부산은 매주 상금을 타지만은 월급날은 보통 10일날 많이 주더라고요. 아직까지 이제 상금을 이번 주까지 부산은 월급도 주고 그러려면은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상금을 많이 벌어놔야 됩니다. 1경주부터 살펴보면은 배달의 신화, 이전에 관심마방 12조 마필인데 아직까지 혜선이가 1번 게이트 전경주 조금씩 변화를 보여줄까 했더니 물론 제 정률도 가는 건 아니었습니다. 네, 아직까지 변화가 없다. 이번에도 역시 최선을 다하지만 말에 큰 변화는 없다. 좀 좋아지고 있다 정도, 좋아지고 있다 정도. 2번 텍사스 공주 제이솔리의 자마인데요. 지금 2전째인데 아직까지도 역시 이 마필 변화가 없습니다. 좀 더 힘이 차야 되겠고요. 3번 승리대장은 전쟁 3초 왔는데 이번엔 더 좀 좋아졌습니다. 말은 편성은 약해졌는데 체중을 좀 더 제가 볼 땐 개인적으로 좀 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에 체중을 좀 뺐다고 하는데 3번 승리대장 무시할 수는 없겠고요. 4번 기쁨데이 변수는 줄 수 있지만 아니고, 5번 신비한 바람, 자, 이 마필 웬만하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편애가 신마 승부가 없어요. 이정표 조교사가 신마 승부가 없는데, 신마 승부가 없는 게 아니라 좋은 말을 이제까지 마방에서 받은 적이 별로 없어요. 최근에. 그러다 보니까 신마에서 강세를 못 보여줬는데, 자, 이번에는 이거 말 괜찮더라고요. 이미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준비가 잘 돼 있고, 특히 김어수 기수가 지난주 베스트 기수는 김어수 기수예요. 솔직히 지난주 베스트 기수는.
인기마가 아닌 복병마 가지고 몽땅 끌고 들어오는데 적극적으로 말 타주고 있고, 말 타는 게 예전에 18조에서 김어수 기수가 잘 나갈 때가 18조였어요. 그리고 군대 가기 전이었고, 부상당 집이 뭐 좀 화재 사건 있고 막 이런 저런 사건이 있기 전에는 어수가 잘 나가는 기수 중에 한 명이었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좀 애가 의기소침했죠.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다 보니까 그게 다 물러서고 나서 지난주 제가 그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방송에서 어수가 이렇게 못하는 기수는 아니다. 한번 변화를 언젠가 보여줄 것이다 했는데 지난주부터 변화를 보여주더라고요. 자, 이번 주는 5번 신비한 바람 인기마일 건데 인기마 값을 충분히 하겠습니다. 뛰는 거 보니까 앞뒷방이 다 있습니다. 초반 스타트가 그렇게 뛰어난 말도 아니고요. 중속도 좋습니다. 일단 5번 신비한 바람 앞쪽 게이트에 빠른 말이 있어도 중간 가속이 빠르게 좋기 때문에 모든 마필을 넘어서고도 남을 수 있는 능력. 자, 5번 신비한 바람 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합니다. 6번 티지파워. 자, 티지나워의 이제 포인 마필인데 티지나워 새끼들이 이제는 이제 예전 같은 외국에서는 뭐 들어올 수 있는 혈통 없는 혈통을 떠나서 이제 예전처럼 티지나워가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또 이 후대에 눌려준 유전력이 조금씩 떨어지는 모양입니다. 하여튼 티지나워 새끼만큼 일전 치르고 나서 주행심사를 연습을 새로 받고 두 번 하고 나오는데, 자, 유광기수 기승이지만은 눈여겨봐야 될 마필이고요. 7번 벌마천하. 이종훈 마주 말만 비싸고 메인피 100만 전 부자인데 아직까지 8번 유닝 어게인 최선을 다할 거고요. 9번에 엑스킬리? 아니고요. 자, 그러면 살펴보면은 딱 세 마리 싸움이네요. 3번, 5번, 6번인데 3번, 5번, 6번 세 마리인데 5번 신비한 바람 넣고 5번 넣고 3번이냐 6번이냐 홀짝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번 넣고 3번, 6번 3번 때리고 6을 받치냐, 5번 넣고 6을 때리고 3을 받치냐, 그 차이. 충만은 5번 신비한 바람입니다. 어수라면 지금은 이제 지금의 어수라면 믿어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경주 여러분들에게 선택의 폭을 넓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2경주입니다. 경주를 1000m고요. 국산 6등급 3세 별정 총 10마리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자, 승부죠, 승부. 막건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믿는 이 말은 있어요. 이건 그냥 오는 거니까. 4번 SS0입니다. 용변입니다. 용변의 말인데 유현명이 탔어요. 유현명이 탔고. 자, 데뷔 전에 뭐 저희가 못 맞췄네요. 못 맞췄. 랭킹 톱을 제가 안 봤네요, 솔직히. SS0은 그냥 오는 걸로 쌍까지 놓고 뛰었는데 자, 돌아버리겠더라고. 하여튼 못 맞췄었는데 제가 메이저선은 선행하는 메이저선은 맞췄어요. 이게 인기 메이저선이 6위고 이게 5위, 랭킹톱이 5위였는데 랭킹톱을 안 보고 이 메이저선을 보더라고. 원래 인거니까 웬만하면 제가 제출하는데 말입니다. 자, 돌아버리겠더라고. 어떤 4번 SS0, 자, 유현명이 탔고 게이트도 4번 게이트 내려왔고 뭐 앞에 가도 좋고 따라가도 좋고 정 안 되면 현명이가 업고라도 온다. 4번 SS0은 6뛸 사이즈가 아니다. 스파이크를 자마치고는 좋은 말이 하나 들어왔다. 좋습니다. 4번 SS0. 암말 지금 근성이 대단합니다. 앞으로 많이 뛰어줄 말. 마방 기대죠. 4번 SS0. 붙들고 쌍대가리 쌍쌍쌍쌍!
4번 SS형을 놓고 막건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승부로 가는 겁니다. 이거 놓고 때릴 말이 있기 때문에 올대가리 말에 붙여서 때릴 말, 자신하는 말, 그 마필이 있기 때문에 한방 한방! 쌍한방, 복한방, 삼복한방, 한방 한방 한방! 이종훈이가 경마가 무엇인지, 배팅이 무엇인지, 오직 한방이 무엇인지 이종훈이가 오직 한방 현장에서 잘 보여드리는데 어때요? 기분 좋죠? 마음에 들고 마음에 드시면 사시면 되는 거예요. 막건 사시라 이 말씀 드리면서 이경주는 이종훈이가 오직 한방 승부, 쌍한방, 복한방, 삼복한방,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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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부로서 여러분들 걸 초대하고 적중을 해서 기쁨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경절이 1300m 국산 6등급 3세 별정입니다. 3세 별정 7마리인데요. 딱 이거는 3마리 싸움인데 될 만한 말은 많아요. 될 만한 많지만 딱 3마리로 압축을 했고요. 3마리 중에서도 역시 홀짝을 잘해야 된다. 먼저 이번 경기 이종훈이가 1번 사이버 매직이나 3번 브리타워, 5번 모닝 왕자는 멘트 없이 죽입니다. 멘트 없이. 이건 안 되는 것들이에요. 아직 힘도 안 찾고 마방에서 기대치도 하나도 없어요. 아니 하나도 없다. 1도 없다. 잘라내고 4번 우승태는 제가 한번 현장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요즘 철후의 기승술에 종발 한 발 쓸 수 있는 추입력이 있거든요. 로카트 때는 우승의 동생 새끼인데 4번 우승태만 이거 잘라내지 마십시오. 이건 잘라내지 말고, 자, 충만을 세워놓을 테니까 자, 2 놓고 2에 2 금수령입니다. 금수령 비카 잠하고요. 자, 데뷔 전에는 진짜 어렵게 어렵게 탔습니다. 이번에 조성건인데 나이스 마방의 조성건입니다. 조성건이는 일단 연말에는 지난해는 어깨에 힘을 빼지 못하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말을 타다 보니까 솔직히 인기만 갖고 너무 많이 빠지다 보니까 경마팬들의 원성이 자자했는데, 자, 이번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올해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깨에 힘을 빼고 탄다, 편하게 탄다. 자, 올해 2번 금수령 조성건이 2번 게이트. 자, 말 좋고 상태 좋고 조성건이 애정기승수라면 여러분 조성건이 믿겠습니까? 안 믿겠습니까? 믿어야 됩니다. 이번 금수령 왜 조성건이가 몇 년을 부산 바닥에서 최강자로 군림했는지는 자, 이번 또 다시 올해 보여드릴 겁니다. 2번 금수령 말 좋고 상태 좋고 대가리 맞습니다. 2번 금수령 놓고요. 4번 우승태 이렇게 설명드렸고 6번 치프리더 전경에 3차 왔습니다. 이번에 다실바로 바꿔놨어요. 다실바로. 사실 1조에서 진겸이 1조 가서 좋아하더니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승부기수를 기용하는 것보다는 그냥 타는 것 같아요. 자, 승부기수 다실바 태워서 6번 치프리더 만들어놨고요. 그 다음에 7번 캐시나인 이종훈의 관심마방 마필인데 일단 진겸이가 이쪽으로 넘어갔고 6번 치프리더가 다실바한테 기회가 왔습니다. 자, 조교 현황을 살펴보니까 진겸이는 뭐 어떤 걸 타든 타야 되는데 요거 역시 캐치나인 정렬 타달랐다고 태워준 거고. 자, 이번에 이게 입상이 성공하려면은 선행을 나가야 되는데 그때도 외곽 게이트에서 선행을 나가는 거 보니까 순발력만큼은 나쁘진 않더라고요. 일단 6번 치프리더냐 7번 캐치나인이냐 홀짝을 좀 잘해야 되겠고 4번 우승대는 복승보다는 3복승이지만은 관심은 가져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충마는 2번 금수령입니다. 금수령. 3경주는 2번 금수령만 기억하고 가시고 2번 놓고 4번, 6번, 7번인데 4는 복승보다 3복승, 2번, 4번 놓고 6번, 7번, 3복승 두 방 때리면 갈 데가 빠져나갈 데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4경주입니다. 경전리 1300m 부산 6등급 연령권 별정. 총 10마리가 11마리가 수사표를 던졌고요. 한 마리 한 마리 살펴볼까요? 1번 광풍여전사 이전에 가시마방 용변의 마필인데 말은 무섭지 않고 요즘 어수만 무섭네. 어수가 너무 적극적으로 타주니까 1번 광풍여전사. 자, 2번 화려한 태양 요거가 좀 좋아졌다는데 그래서 감량 조상만이 불러 태웠는데 고요의 마지막 말인 만큼 이종훈이가 현장에 간다면 복승이든 삼복승이든 한번 거론을 할게요. 말이 좋아졌다. 2번 화려한 태양. 그 다음에 3번 익스트림 퓨처 역시 용변의 말인데 아직 아닙니다. 아직 힘이 좀 안 찼어요. 아직까지 말이 조금 덜 찼더라고요. 4번 테타 매직은 봐줘야 됩니다. 이번에 좋아졌고 혜성이 탔고요. 5번 조이오브 캡틴 역시 뭐 잘라낼 말은 아닌 것 같고요. 데뷔전을 치른 마필인데 생각보다는 생김새가 잘생겼더라고요. 좀 더 뛰게. 6번 아니고요. 7번 조은의 충막감으로서 손색이 없겠죠. 뭐 말이 보여준 게 좋았다 그런 게 아니라 정년이 조상범이하고 이번에 전진구라면 차이가 많습니다. 특히 전진구 기수는 똘똘합니다. 말 타는 거 보니까 앞으로 대형 기술에서 자질이 눈에 보입니다. 참고 탈 줄 안다는 것은 기수가 신인 기수들이 서두르지 않고 참고 탈 줄 안다는 것은 굉장한 장점입니다. 7번 조은의 전진구 기수. 부산벌도 이제 서서히 마사고 출신들이 다 휩쓸립니다. 마사고 출신의 선두주자 조인건 기수부터 시작해서 김철호 기수, 뭐 효식이면 아닌데 다 진짜 잘 타주네요. 하여튼 7번 조은의 전진구 기수 충막감으로 손색이 없고 6번 황금벌만 말값만 비쌉니다. 말값만 아직 힘이 안 찼어요. 이거 떼어줄 마필인 건 맞는데 아직 아니 힘이 안 찼어요. 아직. 그 다음에 강한 질주는 아니고요. 에이프럴 스타 빼면 되겠고 12번 아니고요. 일단 7번 놓고 2번, 4번, 5번을 보겠습니다. 이종훈이는 7번 놓고 2번, 4번, 5번을 보고 있다. 7번 놓고 2번, 4번, 5번을 보고 있다. 자, 8번하고 10번은 좀 덜 보고 싶다. 특히 8번은 비싼 말인데 떼어줄 말인데 이번에 인기를 모을 말인데 이번에 좀 안 보고 싶다. 자, 아직 힘이 좀 덜 찬 것 같다 느낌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 좀 드리겠지만 이종훈이는 덜 보고 싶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경주의 1000m 국산 5등급 16번 핸디캡 총 12마리가 수작을 던졌고요. 그러면서 이종훈의 부산벌 두 번째 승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더 마권 사야 될 이유가 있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여기서 한번 시원하게 살게요. 마권을. 여러분도 사고 저도 사고. 경마는 뭐라 합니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경마는 무엇 하러 오십니까? 돈을 따러 오는 거죠. 누가 뭐래도 경마는 돈을 따고 큰 소리를 쳐야 되는 겁니다. 돈을 띠끼고 큰 소리 치면 소용이 없어요. 돈을 따야 자, 내 주머니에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말이 있죠. 옛날부터 속담에. 내 주머니가 두둑해야 내가 인심도 풀 수 있고 남들 돌아볼 여유도 있는 거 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아무리 남이 잘나고 뭐 어려워도 내가 남을 돌볼 여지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필요 없는 전화들 다 끊어버렸습니다. 왜? 쓸데없는 전화들 자꾸 하다 보니까 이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도움, 물론 꼭 사람이 살면서 이 도움되는 것만 살 수는 없어요. 하지만 도움이 안 되게끔 하는 사람들은 끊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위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은 끊고 잘 될 때 여유 있을 때 돌아보면서 돌봐주십시오. 어떤 제가 좀 올해 결심한 게 좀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승부경주니까 이종훈이가 승부경주인 만큼 확실한 믿음을 갖고 베팅할 마필이 있습니다. 마권 사야 될 이유가 있는 마필이 있고 갖다 때릴 마필이 있습니다. 마권 한번 사자고요. 도박하러 온 거, 경마하러 온 거, 베팅하러 온 거 이종훈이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종훈이가 여러분들에게 홍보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감 11분 전 060-608-1234 많은 청취 부탁드리고요. 현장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경전의 1300m 국산 5등급 16번 핸디캡 총 12마리가 수작표를 던졌고요. 자, 한 마리 한 마리 살펴보면 1번 슈퍼매지 하무선 요기사가 새로 들어와서 나서 이제 그래도 나름대로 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은 아니고요. 2번 뉴트렌드 들어올 때까지 빼시고 3번 태권 챔프 취입 한 번 있습니다. 항상 복병 마필 정도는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병 정도로 잘라내지만 않습니다. 복병 정도로 3번 슈퍼 챔프, 태권 챔프. 그 다음에 4번 슈퍼트레인. 글쎄요, 이번 경주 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기승기수가 철호고 이종훈의 관심마방 금반이네 말이고요. 말 좋습니다. 한마디로 나쁘지 않다. 4번 슈퍼트레인 주력권으로 보고 있고 5번 백년시대 정정규 3번임 타고 이제 여유있게 우승을 거둬들였는데 이번에 혜성이 타고 53입니다. 또 와야죠. 웬만하면 이번에 이종훈의 관심마방 26조 동성이네 말인데 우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승을. 입상이 아니라 우승을, 연승을 기대하고 있다. 말이 힘이 찼다. 5번 백년시대 크게 떠질 말은 아니지만 1등급까지는 간다. 5번 백년시대. 자, 어느 한도든 간에 올해든 내년이든 1등급까지는 갈 말은 5번 백년시대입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5번 4번 주력이고요. 6번 미라클 영웅. 아닌 것 같습니다. 올드패션드 자마들이 좀 잘 뛰는데 이건 아니더라고요. 한번 맛이 가더니 못 뛰고 있고요. 7번 개우지코지는 경주의 변수. 8번 아름다운 외침 아니고요. 9번 레이디 차터드 다 뛰었습니다. 다. 10번 수처작전 전경주 기습선행을 나가서 우승을 거둬들였는데 신계벽을 이긴 거 보니까 결코 무시하면 안 되겠습니다.
11번 스타일리시 최선 다한다는 건 기본입니다. 최선합니다. 이거 최선합니다. 복병입니다. 3착이라도 올 겁니다. 12번 유성스피드 역시 배팅권이고요. 자, 정리하면은 5번 4번 한 방이고 5번 4번 한 방입니다. 5번 4번 한 방이고 자르지 않는 건 3, 7대 11, 12인데 3, 7대 11, 12인데 여기 5마리 다 가져간다면 도박 안 해야죠. 5번 백년시대가 아무리 복병만 해도 이렇게 5마리씩 가져간 거는 솔직히 예상가로서 또 베터로서도 좀 자존심이 상합니다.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예상가로서 자존심과 베터로서의 자존심을 갖고 항상 경마에 임하고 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상의 성적이 나오는 거고요. 이번 주도 역시 여러분들에게 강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것을 약속드리고요. 6경주는 5번 백년시대 놓고 4번 슈퍼트레인 주력이고 나머지 마필 3번, 10번, 11번, 12번, 7번까지 5마리는 현장에서 조건과 내용을 보고 제가 한번 더 압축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2일 금요일 부산 7경주입니다. 경주는 1300m 국산 4등급 연료픈 핸디캡 총 11마리의 주사표를 던졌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 하이라이트 작심 배당 하이라이트 강승부 경주입니다. 메인 승부는 9경주로 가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승부는 9경주로 가고 7경주는 하이라이트 강승부입니다. 강승부 준메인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하게 한번 배팅할 수 있는 경주인데요. 내용 좋고 말 좋고 상태 좋고 배당까지 안고 있는 마필이 이번에 출전했습니다. 마권 사야 될 이유가 확실하게 있어요. 그리고 아사무사하게 팔리는데 안 봐야 되는 말 인기만 하나도 잘라내고요. 자, 이거는 저를 위한 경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배당도 걷고 모든 조건이 갖춰졌습니다. 승부를 한번 봐야 될 만한 진짜 절대절명의 찬스를 맞이한 말, 그 경주를 갖고 승부를 들어갑니다. 7경주 이종훈이가 강하게 한번 승부 볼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저를 믿고 따라와서, 나만 믿고 따라와. 내가 바로 이종훈이야. 내가 한번 베터야. 한번 어떤 것인지, 예상이 무엇인지, 소스가 무엇인지, 경마가 무엇인지, 정보가 무엇인지, 배팅이 무엇인지, 이종훈이가 누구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경주 기대하셔도 좋고요. 마감 11분 전 060 608 1234 많은 청취 부탁드립니다. 부산 8경주입니다. 경주를 1200m 혼합 4등급 연료 핸디캡 총 12마리가 수작을 던졌고요. 뭐 이건 딱 출마 뜨자마자 대가리 서 있더라고요. 10번 백눈백답입니다. 10번 백눈백답. 야, 지난번에 이제 2월달 이제 경마하면서 항상 결산을 합니다. 기수 부분, 조기사 부분, 그 다음에 뭐 마주는 제가 안 하니까 관리를 안 하는데, 김영관 조기사가 승률이 50%더라고요. 복승률이 66.7%고 승을 몇 승 했냐면 27승을 했습니다. 27승을. 하위 19개 마방, 33개 마방인데 19개 마방 승수하고 똑같아요. 자, 이 19개 마방들은 뭐 하는 마방인지 모르겠네요. 물론 이제 저 관심 마방도 있는데 야, 접시물에 코 박고 죽어야죠. 한 조교사가 남들 1년, 2년 동안도 1년에 10승도 못하는 마방이 수두룩한데 한 달, 두 달 내에 27승을 했습니다. 승률이 50%예요. 복승률 67%. 전대미문입니다. 전대미문. 이제까지 제가 경마를 83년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몇 년입니까? 한 35년 경마 경력인데 이런 마방을 본 적이 없고 이런 조교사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잘 나갔다는 신우철 조교사님도 이 정도 안 됐어요. 뭐 머름도 없었죠. 이 정도는 택도 안 됐고. 하여튼 김영환 조교사, 자, 이 인간성은 두 번째고 우리 경마판에서 도박판에서는 충마를 세울 수 있는 조교사는 왔답니다. 왔다. 김영관 조교사는 존경받아도 마땅합니다. 그 모든 걸 다 버려서도 이 김영관 조교사는 여러분들 존경하셔야 됩니다. 우리 경마팬들에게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를 세울 수 있는 마방이 있다는 거는 우리한테도 베터의 입장이, 이종은 베터입니다. 이 베터의 입장에서는 복이다. 김영관 조교사, 저는 뭐 이렇게 얼굴만 아는 사람인데 존경해야 될 만한 가치가 있는 조교사입니다. 제가 작년까지는 좀 깠었죠. 올해는 존경한다. 존중합니다. 존경하시고 이렇게 돼야 이게 조교사고 이게 능력 조교사입니다. 그리고 존경받을 수 있는 조교사고요. 인간성이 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능력을 우리한테 경마팬들한테 믿음을 주는 조교사가 최고의 조교사입니다. 왔다. 우리 김영관 조교사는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최고입니다. 앞으로도 절대로는 아니겠지만 있기는 거의 전대미문의 조교사가 아닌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조교사 김영관 조교사님, 조교사님입니다. 조교사님. 우리보다 위에 윤우님, 그 유재석을 윤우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김영관 조교사는 김영관 조교사님입니다. 님, 님, 님. 나머지는 다 그냥 조교사고요. 자, 10번 백문백답 놓고 때리시면 되겠습니다. 놓고 때리고, 자, 후차권에서는 1번 차트드림 최선 다는 건 아니고 테련 맞춰 역시 열심히 탈 거고, 3번 아임마 파더 주력권으로 보겠고요. 리얼리킨 93만대 이거는 좀 들어보고 싶고, 혜성스타 잘 탄다는데 이거는 제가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대우의 장군 아니고요. 7번 클라인 쿠바의 열정 선행을 가는데 백문백답이 어느 순간 넘었을까? 못 넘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떤 쿠바의 열정은 봐야 되겠고요. 무적스타 아니고요. 11, 12는 뭐 멘트 없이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10번 놓고 남는 게 3번, 5번, 7번이네요. 10번 놓고 3번, 5번, 7번인데 세 방을 갈 수 있을까? 아, 그거는 저도 우리 한번 서로 고민을 좀 해보자고요. 하여튼 10번 백문백답은 오는 겁니다. 2018년 3월 2일 금요일 부산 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800m 혼합 3등급 16번 핸디캡 총 8마리가 추사표를 던졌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 이종훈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입니다. 메인 승부를 지정한 이유는 확실한 내용이 있는 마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 놓고 막건 사야 될 내용 있는 말 사자. 우리한테 몇 구라 시켜줄지 모르는데 이 경마는 있잖아요. 사대가 맞는 말하고 운때가 맞는 말하고 승부를 봐야 되는 겁니다. 도박을 해야 되는 거고 경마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맞춰야 되는 거예요. 맞춰야 내 돈을 넣었다가 따와야 돼요. 돈 따자고요. 돈을. 그러지 않으면 경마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돈 들어가서 나가서 돈을 못 따는데 왜 경마해요? 돈 따자고요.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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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입니다. 우리는 예상을 잘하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배팅을 잘하는 사람을 찾으면 되고 돈이 들어갔다 나오는 사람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승부사 기질, 배팅 기질이 있는 사람, 도박사 기질이 있는 사람, 운이 있는 사람. 이종훈이가 도박운, 경마운, 배팅운은 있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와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이거 말입니다. 자, 메인 승부니까 마감 11분 전 060-608-1234 많은 청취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종훈이 진가를 지난주에도 보여드렸듯이 이번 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10경주입니다. 경주를 1600m 2등급 16번 핸디캡 총 12마리 수합을 던졌고요. 자, 그러면서 이번 경주 역시 로코텔 충만 인대 좀 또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1번 더비에이스. 자, 이제 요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완전히 서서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서서히 서서히. 예전에 기회가 있었던 마필인데 안 좋다가 한 1년 이상 공부를 먹었던 마필인데 이제 1600의 강점도 있고 더비에이스 살아나고 있습니다. 2번 로켓블레이드, 이거 1600은 좀 약한 것 같아요. 천의 해산이라도 안 되겠고요. 3번 카이에트 랩터 이호식이 첫 기승인데 이건 세게 보십시오. 4번 터프컨트리 이제 다 뛰었습니다. 5번 세계강자, 이건 이게 좀 말이 올라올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6번 끝판부스터 역시 말이 배트가 아니, 현재까지 배트가 아니네요. 7번 산타글로리아, 아 이건 말과를 한번 주인 줘야 되는데 일단 이거 7번 산타글로리아는 좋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지고 무시하면 안 되고요. 8번 미스터우드, 9번 하이섹시 웬만하면 대가리 아니겠습니까? 좋습니다. 말 좋고 상태 좋고. 10번 스피드마크 감량이 낫겠다 싶어서 조상모인을 불러 태웠고요. 12번 최강드림 말 좋습니다. 12번 트리플 영광은 아직 올라오지 않았고요. 자, 충만은 역시 9번 하이섹시입니다. 9번 하이섹시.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김영감 조교사님의 마법을, 김영감 조교사님의 능력을. 자, 1600m인데 첫 출전인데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앞뒷방 다 있고, 유현명이 뭐 요즘 올해 최다승을 누가 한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현명이가 최다승을 했더라고요. 유현명이가 최다승. 거기에 뭐 이효식이, 김철호, 요인건이 세 명이 1승 차이로 순서대로인데, 자, 현명이가 그래도 조성건이도 올해는 또 새로 개가 천순했고요. 하여튼 9번 하이섹시 말 좋고 상태 좋고 능력 있고 이번에 역시 승부입니다. 승부 승부 승부. 9번 하이섹시 이거 놓고 후차권 압축이 조금 더 쉽지 않습니다. 이종훈이 좀 아는 마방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마지막 경주니까 좀 더 신경을 바짝 써서 후차권을 한번 좀 집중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오늘 마지막까지 제가 이종훈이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상세를 탄 만큼 바람을 때 연날리고 물 들어올 때 노젓는 법입니다. 잘 될 때 밀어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고 감사드리면서 저는 좀 더 알아볼 거 알아보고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